자, 갈라디아서, 여러분들 어떤 기대감이 있으세요? 갈라디아서라고 하면 그 책에 대해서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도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갈라디아서라고 하면 정말 로마서와 함께 해서 복음의 진수, 어떻게 보면 복음을 굉장히 축약적으로 그리고 순수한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우리 갈라디아서 이 말씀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게 될 텐데 바라는 것은 그겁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금 우리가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자. 다시 복음으로, 순수한 복음이죠. 뭔가 첨가되어 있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정말 순수한 원래 그 복음 그 자체, 그 자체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것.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을 이제 끝나는 그 시점에 돌아갔을 때, 아, 복음이 이런 거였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왜 보내셨고 내가 얼마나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순수한 복음 앞에 다시 돌아가는, 그래서 복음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는 거죠. 내가 그동안에 들어왔었던 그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이었는가? 나는 그동안에 왜 하나님을 믿고 내가 왜 예배를 드리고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그 순수한 그 복음 앞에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저와 저에게 있어서도 너무나 중요한 거고요. 우리 교회에 있어서도 너무 중요한 거고 우리 한국에 있어서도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겠죠. 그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 복음이라는 것 하나 때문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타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왜 그 복음을 버리지 못했는가? 도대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는 정말 하찮은 것으로 여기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생명과도 같은 그런 너무나도 중요한 것인 그 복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그러면 과연 어떤 책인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목적을 삼고 있는가? 갈라디아서는 여러분의 순수한 복음, 방금 말씀드렸듯이 순수한 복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왜 복음이어야만 되는 거지?
왜 예수 그리스도만 유일한 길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왜 하나님께 우리가 갈 수 있는 건가? 그 순수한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준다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앞에 서야만 했었고, 그리고 그 앞에 섰다고 한다면 그 죽음으로 인해서 그 십자가의 복음이면 왜 충분할까? 왜 하나님 한 분뿐이면 충분한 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처럼 모든 천하만민을 천하만국을 다 얻는다 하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그 고백이 어떻게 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가 라고 하는 그 순수한 복음을 이 갈라디아서에서는 너무나 세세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또 이 갈라디아서는 어떤 책이냐면 변질된 신앙의 그 모습에서 참 신앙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변질된 신앙. 이것은 우리가 복음을 순수하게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복음이 조금씩 조금씩 변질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 솔직하게 말하면 저나 여러분들도 그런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우리가 처음 받았었던 그 복음, 그 십자가의 복음에 그 떨림이 있고 그 두려움도 있고 그 간절함도 있었잖아요. 그 감격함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삶을 조금씩 살아가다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모르게 우리들에게 두려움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되고 불안감을 조성하게 만드는 이 현실적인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잠시 잠깐 이 변질되어져 있는 복음을 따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죠. 원래 그 참된 그 복음, 그것으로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 이 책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갈라디아서 책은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다시 재조명하게 되는 거죠. 오늘날 교회의 모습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말씀빛 삶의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 지금 부흥되어져 있고 그리고 오늘날 세워져 가고 있는 우리 교회들은 지금 과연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정말 어느 모습으로 지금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는지 그것을 다시 재조명할 수 있는 그런 시금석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입니다. 십자가 복음을 지금 충분히 전하고 있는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십자가의 그 복음이 정말 제대로 전달되어져 있는가? 충분히 그것을 전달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되새겨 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에 있어서는 가슴 아픈 것들이 있잖아요. 그 십자가의 복음은 뒤로 한 채 더 착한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윤리와 도덕적으로 더 착하고 세상으로 하여금 더 인정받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들의 오늘날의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 이 갈라디아서 책이 주는 교훈입니다. 우리 말씀빛 삶의 교회도 이제 벌써 이제 2년이 지나고 2년 6개월이 지나고 3년 차에 접어들어 가고 있는데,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지내왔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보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의 위기가 바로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복음은 뒤로 한 채, 그 복음은 뒤로 한 채 오히려 세상에서 정말 인정받는 사람들, 세상에서 성공하는 그런 것들, 성공주의적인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한번 되새겨보고 살펴보는 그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책은요, 바로 그런 것을 꼬집어 주는 겁니다. 진짜 복음이 무엇이냐? 십자가의 복음이 없다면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아무리 훌륭한 말씀이 전해진다 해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잠시 잠깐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의 말씀이 선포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십자가의 복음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그런 설교고 그러한 메시지일 뿐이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갈라디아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나의 신앙을 다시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신앙의 모습, 나의 신앙의 진짜 모습, 지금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고 다시 쓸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이 갈라디아서가 도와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설교들을 들어왔어요. 저도 마찬가지 설교자 입장에서 수많은 본문들을 가지고 설교하고 그리고 가르치기도 하고 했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걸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했었단 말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그리고 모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교회에서 그동안의 성경 공부라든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식적으로도 많이 이 성경에 대해서 알았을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말씀들이 내가 그동안에 들어왔었던 설교와 그리고 그러한 지식들이 과연 내 삶에 있어서는 어떠한 영향을 지금 끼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동안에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다 보니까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었던 신앙 지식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정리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도움을 주는 책이 이 바로 갈라디아서 이 책인 겁니다. 나는 그럼 이 십자가 복음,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십자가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이죠. 그 십자가 복음을 경험했는데 그것을 과연 나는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앞으로 신앙생활, 이제 마지막 종말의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나는 이 십자가 복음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정말 체험했을 뿐만 아니라 나에게 이 삶을 뒤흔들 만큼의 그러한 복음의 역사를 내가 경험했는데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그러한 것들을 이 갈라디아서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이제 묵상하면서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하는 가운데 내적인 갈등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해왔었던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잘못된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혼란이 찾아올 수도 있겠죠. 그런 내면적인 갈등들, 이러한 내 지식과 부딪히는 것들, 내 경험과 부딪히는 것들, 그러면서 속에서 나오는 어떤 질문, 지속적인 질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흔들려지는 것들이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 흔들림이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바른 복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는 과정이 될 거라는 거예요. 흔들려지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 그런 갈등들 속에서, 신학적인 갈등들, 그런 신앙적인 갈등들, 이런 것을 통해서 바른 복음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줄 거라는 겁니다. 바로 이 갈라디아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역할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저만 기대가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보기 전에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배경적으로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왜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을 했을까? 갈라디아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교회를 지칭한 것이 아닙니다.
갈라디아라고 하는 지방, 어떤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여러 가지 서신서를 기록했습니다. 빌립보서라든지 에베소서라든지 골로새서라든지 아니면 고린도전서라든지 이러한 다른 서신서들을 기록했을 때 어떤 특정한 교회를 대상으로 그리고 그 성도들을 대상으로 서신서들을 기록을 했어요. 그렇지만 갈라디아서만큼은 어떤 특정한 교회를 지칭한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지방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갈라디아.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약간 좀 독특한 면이 있는데 다른 서신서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대외적인 문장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그 교회를 칭찬한다든지 아니면 책망을 한다든지 아니면 권면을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갈라디아서는 다른 서신들과 달리 그런 대외적인 문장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오히려 사도 바울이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를 이제 조금 이제 살펴보겠지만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묵상할 때 사도 바울의 얼굴이 어떤 표정이냐면 아주 화가 잔뜩 나 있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표정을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화가 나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냐는 거예요. 화가 얼마나 났는지 그것이 <laughs> 이 갈라디아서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그것이 나타나거든요. 왜 그러면 사도 바울이 화가 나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배경이 될 만한 성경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의 어떤 역사서라고 우리가 불리는 사도행전을 우리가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사도행전 13장에 그 이후에 기록된 내용들을 보면, 자, 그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고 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하는 일들이 있었죠. 자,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거를 계기로 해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그 박해를 피해서 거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전부 다 흩어져서 살게 됩니다. 사방팔방으로 다 흩어져서 살게 돼요. 자, 그 가운데서 흩어져서 살게 된 그 지역 중에 하나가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정착을 하면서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수리아 안디옥에서 정착을 하면서 그곳에 회당이 만들어지고 교회가 형성이 됩니다. 교회가 형성이 돼요. 그리고 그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담임 목사로 바나바가 활동을 하고 있게 됩니다. 자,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는요, 이제 선교사를 파송을 보내게 되는데 누구를 보내냐면 바나바와 바울, 이 바나바와 바울 이 두 사람을 선택을 해서 선교사로 파송을 보냅니다. 그래서 지금의 터키 지역, 이 신약 시대에 소아시아라고 불려지는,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방을 말합니다. 그 지역으로 파송을 보냅니다. 선교사 파송을 보내는데 그것이 바울의 선교 1차 여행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1차 선교 여행을 갈라디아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해요. 배를 타고 가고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비시디아 안디옥 가서 복음을 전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갈라디아 지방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교회를 개척을 해요. 교회를 개척을 하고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러면서 복음 전파하면서 고생고생을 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돌아옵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무엇을 했냐면 선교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 선교사님을 파송 보내잖아요. 그러면 그 선교사님이 그 파송된 지역에서 어떠어떠한 역할들을 했는지, 교회를 개척했는지, 아니면 고아원을 세웠던지, 아니면 병원을 세우든지, 아니면 가르치는 학교를 세우든지 하면서 그러한 일들을 한 것에 대한 선교 보고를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을 전부 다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러고 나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자, 선교 보고를 하고 나서 참 지쳤잖아요. 힘들었잖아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여러분들이 더 이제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에서 복음도 전하지만 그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을 맞아서 거의 죽을 뻔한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그리고 산을 넘어서 지금처럼 무슨 기차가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잘 발달된 자동차가 있었겠어요? 전부 다 육로를 통해서 간 거거든요. 배를 타서 바다를 건너서 또 육로를 통해서 길고 긴 그런 선교 여행을 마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신도 피곤하고 했을 법도 하죠. 그래서 선교 보고를 마치고 나서 약 2년 정도를 안식년을 갖게 됩니다.
자, 안식년을 갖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궁금하게 되지 않겠어요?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지금 잘 세워져 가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겠냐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다시 그 지역으로 돌아갑니다. 그 갈라디아 지방을 다시 한번 순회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2차 선교 여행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지면 교회가 튼튼하겠습니까? 이제 막 세워진 교회예요. 개척교회이기도 하고 그곳에 있는 성도들도 이제 막 복음을 받아들인 거죠. 이제 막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불같이 뜨거워지고 하면서 교회에서 활동을 하기도 하면서 그곳에 세워진 리더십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막 세워진 리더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좀 걱정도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자기가 그동안에 가르쳤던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지금 세워가고 있는지 궁금한 거죠. 그래서 다시 짐을 꾸려서 갈라디아 지방으로 다시 한번 가게 됩니다. 그런데 참 기대감을 가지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아마 잘 교회를 세우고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정말 십자가의 그 복음으로 변화된 수많은 성도들이 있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갈라디아 지방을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일이 생겼냐면 사도행전 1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누가 등장한 거예요? 유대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온 거예요. 유대인들이 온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유대인들은 누구냐면 유대주의자들인데 이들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율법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유대 풍습과 문화와 어떤 가치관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대주의자들이 지금 흘러 들어와서 무엇을 가르쳤냐면, 이 형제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형제들은 어떤 사람들인 거예요? 이제 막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왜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지 그것을 이제 막 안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순수한 사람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유대주의자들이 흘러들어와서 무엇을 가르쳤냐면, 너희들이 모세의 율법 따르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해. 너희들이 할례를 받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해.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이 순수한 복음을 받아들인 이 순수한 성도들이 생각하기를 저 사람들도 유대에서 왔으니까 믿을 만한 사람들 아닌가? 라고 이렇게 혼란이 찾아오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형제들에게, 이 성도들에게 너희들이 모세가 말한 대로 그 율법대로 너희들이 할례받지 못하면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한다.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지금 구원론에 어떤 신학적인 문제가 생긴 거예요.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울이 전한 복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사도 바울이 그걸 직접 경험했잖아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핍박하고 죽이고 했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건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귀했는지 그 복음을 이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다 돌아다니면서 전했단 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새로 개척하고 그곳에 누군가를 담당자를 세워서 성도들을 가르치고 이를 하는 가운데에서 거짓 교사들, 유대주의자들, 유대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지금 성도들을 뒤흔들고 있는 겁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다른 복음은 뭐냐면 복음에 모세의 율법을 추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순수한 복음이 있는데 그 복음으로는 불충분하니까 모세의 율법, 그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 복음에 다른 무언가를 계속 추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추가하는 것, 그것을 가르치는 것, 그게 지금 다른 복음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수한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순수한 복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완전해지려면 뭐가 필요하다? 모세의 율법이 필요하다. 그걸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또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을 아주 철저하게 지켜야만 너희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들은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 만났죠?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도 여러분들이 들었죠? 그런데 이것을 분명하게 아시길 바래요. 바울은요, 사실 사도가 아닙니다. 사도가 아닌데 사도인 것처럼 지금 그렇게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꼬이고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을 지금 완전 거짓된 사도로 몰아붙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들은 겁니다. 바꿔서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상황에서 허허허허 그럴 수도 있지요, 이렇게 넘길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화가 잔뜩 난 겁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이 화가 잔뜩 난 것이 아니라 그 변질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들에게 거룩한 분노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나 하나만으로 내가 내 자존심이 죽어가는 거, 그걸로 끝나는 그 문제가 아닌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 자체가 흔들려질 수밖에 없는 일인 거예요. 이것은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이 지금 잘못된 가르침을 지금 받고 있고 그들이 지금 흔들려지고 있구나. 이것은 단지 갈라디아에 있는 그 교인들, 그 성도들에게만 제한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다음 세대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수한 복음을 알고 십자가의 복음을 알 텐데 그들에게도 이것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일이다. 그러니 이 갈라디아서를 쓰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써서 복음으로 무장한 자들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무장한 성도들이 더 이상 혼란에 빠지지 않게 해야겠다. 그 후손들도 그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사명감이 불타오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이 흔들리는, 이 분노로 가득 차서 이 흔들리는 그 필체로 갈라디아서를 쓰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났는지요? 여러분들 갈라디아서 6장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갈라디아서를 다 써 이제 기록을 합니다. 마지막 6장이 되어서 끝날 때쯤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더 이상 이 문제에 관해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나를 더 이상 이 복음으로, 이 변질된 복음, 그것 때문에 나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마지막으로 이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의 심정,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십니까? 이 글을 쓸 때 이 사도 바울의 그 심정, 단순히 사도 바울의 어떤 그 창피스럽고 수치스럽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게 될 텐데, 이것은 복음에 대한 거룩한 분노가 임해서 그것을 하나하나 낱낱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 흔들려지지 않을 그 순수한 복음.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의 어떤 서론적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변질된 복음을 내가 정말 진리의 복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착각하면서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그 복음의 순수성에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불순물들이 가득 차 있는 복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제거하여서 순수한 복음으로 우리가 다시 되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갈라디아서를 묵상도 하시면서 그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